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진단카의 진단평가사 김선철입니다. 금일 진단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완전 무사고의 짧은 주행거리, 풍부한 옵션이 탑재되어 있는 더뉴 QM6 2.0 가솔린 RE 시그니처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현재 이 차량은 2020년 9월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74,500km로 연식 대비 아주 짧은 주행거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외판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미세누유조차 없는 올 양호 판정받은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으로 S링크 패키지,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고요. 관리 상태 블랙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훌륭합니다. 그럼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시죠. 차량 외관부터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시죠. 차량의 전체적인 바디 컬러는 고급스러움이 물씬 풍기는 블랙 컬러입니다. 세련된 모습으로 반겨주고 있고요. 보닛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상품화 작업이 완료됐기 때문에 광이 잘 살아있는 모습 우리 고객님들 눈으로 천천히 봐주세요. 블랙 컬러라 돌틴 흔적이나 붓터치 흔적이 잘 보이는데요. 고객님들 보세요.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아주 미세한 붓터치 흔적이 살짝 보이고 있습니다. 조금만 떨어지시면 보이지 않을 정도예요. 컨디션 너무 좋고요. 좌측 헤드라이트 확인해 보겠습니다. full LED로 이루어져 있고요. 데이라이트도 LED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크랙이나 백화 현상 전혀 없어요. 자, 하단 부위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데 이쪽에 보시면 약간의 스크래치 보이고 있습니다.
자, 크롬으로 된 라디에이터 그릴이 차량의 존재감을 한 번 더 느끼게 해주고 있습니다. 상당히 고급스럽고요. 하단 부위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우측 헤드라이트 확인해 볼게요. 백화 현상이나 크랙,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선명하게 점등된 모습입니다. 하단 부위도 관리 상태 좋고요. 운전석 앞 휀더 모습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사항 하나도 없어요. 깨끗하게 관리 잘 하셨고요. 자, 휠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휠 상태 투톤 휠로 이루어져 있고요. 보시다시피 완전 A급이에요. 타이어 tread는 30에서 한 40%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입니다. 운전석 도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사선으로 보는 이유는 문콕이나 단차 이런 것들을 잘 보기 위함인데요. 어우, 블랙 차량인데도 깨끗하게 관리 잘 하셨어요. 피디님 이쪽 잠깐 비춰주세요. 여기에 붙어친 흔적이 살짝 보이고 있습니다. 뒷도어 확인해 볼게요. 자, 뒷도어에서 보여지는 고지사항 특별히 없는데 이쪽에 보시면 아주 미세한 붙어친 흔적이 살짝 보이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썬팅 부분도 반반사 필름으로 해놓은 것 같아요. 깨끗하게 잘 부착되어 있고요. 아, 피디님 이쪽 좀 비춰주세요. 붙어친 흔적이 살짝 보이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썬팅은 깨끗하게 잘 부착되어 있고요. 사이드 미러 리피터 관리 상태 좋습니다. 자, 크롬으로 된 도어 캐치 컨디션 아주 우수하고요. 뒷도어 캐치도 깨끗하게 관리 잘하신 모습입니다. 뒤쪽 휀더 확인해 볼게요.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사항 하나도 없습니다. 휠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휠 상태는 보시다시피 완전 A급. 타이어 tread도 60에서 한 70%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입니다. 자, 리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볼륨감 있는 리어 모습이 이 QM6의 장점이죠. 아주 세련된 모습으로 반겨주고 있고요. 썬팅 확인해 볼게요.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전혀 없어요. 트렁크 lid 부분도 고지할상 특별히 없습니다. 자, 리어 램프도 크랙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는 컨디션이에요. 컨디션 좋고요. 범퍼 하단 부위도 네, 깨끗하게 관리 잘 하신 모습입니다. 자, 저희 진단카는 정직한 정보 제공을 위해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트렁크 안쪽 확인해 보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죠? 네, 부드럽게 오픈 잘 되는 모습이고요. 자, 이 차량 5인승 차량이잖아요. 중형 SUV답게 아주 넓은 트렁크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사용감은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훌륭한 컨디션이고요. 2열 당연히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차박이나 캠핑, 큰 짐 실으실 때도 전혀 부족하지 않을 만한 공간 확보가 됩니다. 자, 언더 트레이 부분에 보시면 약간의 수납 공간 준비되어 있습니다. 활용 잘 하시기 바라고요. 자, 보조석 리어 휀더 확인해 볼게요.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사항 하나도 없어요. 깨끗하게 관리 잘 하셨고요. 휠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휠 상태 끝쪽에 미세한 스크래치 보이고 있습니다. 자, 타이어 tread는 30에서 한 40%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입니다. 보조석 뒷도어 확인해 볼게요. 자, 사선으로 봐도 문콕이나 단차, 붓터치 흔적 전혀 없습니다. 자, 보조석 도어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입니다. 자, 썬팅 부분도 스크래치나 기포 올라온 것 전혀 없어요. 깨끗하게 잘 부착되어 있고요. 뒷도어 캐치 컨디션 좋습니다. 자, 보조석 도어 캐치도 깨끗하게 관리 잘 하셨고요. 자, 이 차량 안전한 차선 변경을 위한 후측방 감지 센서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사이드 미러도 컨디션 좋고요. 리피터도 관리 상태 좋습니다. 운전석 앞 휀더 확인해 볼게요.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사항 없습니다. 완전 A급이고요. 휠 상태 확인해 볼게요. 자, 휠 상태 보시다시피 완전 A급. 타이어 tread는 한 30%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입니다. 고객님들 차량 외관 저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블랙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미세한 붓터치 흔적만 살짝 보이고 있고요. 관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휠 상태도 상당히 양호한 편이고요. 저는 그럼 내부로 이동하겠습니다. 저는 2열에 탑승했습니다. 보시다시피 중형 SUV답게 아주 넓은 실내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legroom 주먹 2개 정도 들어갈 정도의 여유 공간 확보되어 있습니다. 헤드룸도 부족함이 없죠. 시트 포지션 각도도 아주 편안한 각도로 포지셔닝이 되어 있고요. 착좌감은 고급 소파에 앉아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센터 쪽 확인해 보겠습니다. 2열 탑승객을 위한 송풍구 준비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는 USB 충전 단자 2개 준비되어 있습니다. armrest 앞쪽으로는요, 열선 버튼 2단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위쪽으로는 2구 컵홀더 준비되어 있습니다. 시트 상태 확인해 볼게요. 고객님들 천천히 봐주세요. 시트 상태 정말 좋습니다. 이염 스크래치, 주름조차 보이지 않아요. 아주 좋은 컨디션입니다. 2열은 사용감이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자, 도어 안쪽 확인해 볼게요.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우드 마감재와 내장재가 상당히 잘 어울리는 모습이고요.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윈도우 버튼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하단 부위도 사용감 느껴지지 않습니다. 컨디션 정말 좋아요. 저는 그럼 1열로 이동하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안쪽 모습입니다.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전혀 느껴지지 않고요. 하단에 ambient light와 우드 마감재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자, 밑으로는 윈도우 버튼들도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한 모습이고요. 가장 많이 사용했던 도어임에도 불구하고 아주 훌륭한 컨디션 보유하고 있고요. 자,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운전석 좌측으로는요, 열선 핸들 준비되어 있고요. 전동 트렁크 버튼 준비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는 헤드라이트 각도 조절 준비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 주유구 버튼 준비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상태 확인해 볼게요. 블랙 바디의 블랙 시트 상당히 고급스러운 모습이고요. 이염 스크래치 전혀 없어요. 아주 미세한 그런 주름만 살짝 보이고 있고요. 컨디션 정말 좋습니다. 시트 하단으로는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 받침, 마사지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저는 그럼 1열로 탑승하겠습니다. 저는 1열에 탑승했습니다. 시동 먼저 걸어보겠습니다. 어우, 고객님들, 2.0 가솔린 엔진입니다. 가솔린 엔진의 장점이죠. 아주 정숙하게 시동이 걸리는 모습이고요. 소음 전혀 없어요. 시트에서 올라오는 진동, 핸들 떨림도 당연히 없습니다. 너무나 좋은 컨디션입니다. 자, 슈퍼비전으로 이루어진 클러스터가 선명하게 반겨주는 모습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저 클러스터는요, ambient 색상에 따라서 변화가 됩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클러스터의 현재 주행거리 74,591km 보여주고 있습니다. 연식 대비 아주 좋은 주행거리를 보유한 차량입니다. 핸들 상태 확인해 볼게요. 자, 핸들에서 보여지는 이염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죠. 깨끗하게 관리 잘 하셨고요. 핸들 좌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조절 버튼 준비되어 있고요. 우측으로는 트립 메뉴와 핸즈프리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디오 음량 버튼은 이 핸들 안쪽에 탑재되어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대시보드 상태 확인해 볼게요. 대시보드에서 보여지는 이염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어요. 깨끗하게 관리 잘 하신 모습이고요. 자, 전면 썬팅도 기포 없이 아주 훌륭한 컨디션입니다. 자, 센터 fascia 상단으로는요, 하이패스 룸미러 탑재되어 있고요. 하단에 S링크 패키지 추가 옵션이죠. 탑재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부터 시작해서 차량에 들어가시게 되면 많은 기능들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활용 잘 하시면 좋겠고요. 자, 후방 영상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선명한 화면과 주차 라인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화질 정말 좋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인포테인먼트 옆쪽으로는요, 인포테인먼트 단축 버튼들 깔끔하게 터치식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는 공조 버튼들 운전자가 사용하기 편하게 세팅된 모습입니다. 자, 운전석 통풍 열선 시트 2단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에코 모드, 파킹 어시스트, 보조석, 통풍 열선 시트까지 준비 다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하단에 보시면 시거잭과 USB 충전 단자, AUX 단자 준비되어 있고요. 약간의 수납 공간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기어 노브 아래쪽으로는요, 전자 파킹과 함께 크루즈 컨트롤 준비되어 있고요. 자, 그 밑으로는 4구 컵홀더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용 안 할 때는 커버 닫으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 센터 fascia도 한번 봐주세요. 하이 글로시 재질임에도 불구하고 아주 관리 상태 우수합니다. 자, 우리 고객님들 이 차량 중고차에서는 보시기 힘든 스마트키 2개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활용 다 하시면 되겠고요. 자, 보조석 썬팅 확인해 볼게요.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우드 마감재와 내장재들 깨끗하게 관리 잘 하신 모습이고요. 자, 보조석 시트 확인해 볼게요.
시트에서 보여지는 이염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어요. 주름조차 없습니다. 너무나 깨끗합니다. 고객님들 1열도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이 차량의 가장 큰 장점은 2.0 가솔린 엔진의 정숙함입니다. 그리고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상당히 짧고요. 풍부한 옵션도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런 차량 놓치시지 마시고요. 비대면 거래로 편하게 댁에서 받아보세요. 아주 만족할 만한 그런 차량입니다. 마무리 정리는 밖에서 이어가겠습니다. 더뉴 QM6 2.0 가솔린 RE 시그니처, 저와 함께 차량 외부와 내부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어떠신가요? 관리 정말 잘하셨죠? 이 차량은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3,115만원에 출고가 됐던 차량인데요. 이렇게 완전 무사고에 옵션도 풍부하고 짧은 주행거리를 갖춘 이 차량을 저희 진단카에서 1,790만원, 1,790만원에 준비했습니다. 1,000만원 중반 정도의 금액에서 중형 SUV 알아보시는 분 계시면 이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준비한 차량 외에도 중고차 관련 문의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저희 진단카는 무조건 저렴한 중고차보다는 정확한 진단과 검수를 통해 오랫동안 운행하실 수 있는 좋은 차량으로만 준비하고 있으니 꼼꼼하게 잘 확인하시고 올바른 중고차 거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행복한 하루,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